안녕 형들 반가워. 프로레슬링이 엄청난 인기를 누리는데 한몫을 했던 선수들 간의 스토리는 영웅이 악인을 응징한다는 권선징악의 내용이었어. 레슬링의 초창기 프로레슬링의 인기를 급상승시킨 헐크 호건 워리어뿐만 아니라 현재의 스타들도 자신의 선역 역할에 충실하며 타의 모범이 되는 전형적인 모델이었고, 이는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모든 연령대를 아우르는 인기의 비결이었어. 그러나 여기 그런 거 다 팽개치고 스스로 저속함을 자처하며 갈 때까지 간 한 스테이블이 있었으니 이름하여 D-Generation X, 즉 타락한 X세대라는 명칭에서 알 수 있듯이 링에서 할 수 있는 가장 못된 짓은 다 하고 다녔는데, 이러한 일들은 팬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기는커녕 오히려 레슬링계의 MSG가 되어 프로레슬링의 인기를 한층 더 끌어올리게 되었어. 초창기 이루어진 팀원들만 봐도 이미 개차반의 스멜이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었는데, 리더격인 악질 숀 마이클스, 악역 역할을 도맡았던 트리플 H, 링의 슈퍼우먼 차이나, 그리고 여성 팬들의 마음을 훔쳤던 링 루드까지 레슬링판에서 한가닥 한다는 선수들이 모여 이런 막장 스테이블을 만들었으니 정상적인 팀이라 말할 수는 없었겠지. 또한 이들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시그니처 무브가 있었는데, 자신들의 중요 부위를 X자로 그으며 뭔가 빅엿을 날리는 대표적인 포즈는 D-Generation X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행동이었어. 이렇듯 1997년 8월 갑작스럽게 만들어진 D-Generation X는 팬들을 우롱하듯 가장 못된 짓을 저질렀는데, 서로 챔피언 벨트를 주고받기 위해 링 위에 드러눕거나 생방송 중에 엉덩이 및 중요 부위를 노출하는 등 믿기 힘든 일들을 과감히 벌였던 DX. 이 저속한 놈들, 즉 영어로 Dude Generate, 이렇듯 인기스타 브렛 하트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이를 계기로 팀 이름을 D-Generation X라 정해버린 웃픈 현실은 DX의 정체성을 말해주는 놀라운 해프닝이었어. 1997년 이때의 슈퍼스타 숀 마이클스와 빈스 회장이 WWE 챔피언을 사수하기 위해 브렛 하트를 속이며 경기 결과를 조작하는 일명 몬트리올 스크류잡이라는 희대의 사건이 터지고 말았고, 이에 분개한 팬들은 그들을 싸잡아서 욕하며 맹비난을 하게 되었어. 이때의 여파는 엄청나 최고의 스타였던 숀 마이클스도 거의 조기 은퇴를 선언해야 할 정도였고, 빈스 회장조차도 벌벌 떨어야 했으니 이때야말로 WWE의 존폐가 달린 최고의 위기 상황이라 말할 수 있었어. 그러나 숀은 오히려 자신의 이미지를 더욱 실추시키는 방향으로 이미 만들어진 DX란 조직을 이용했는데, 자신의 선수 생명을 이 스테이블에 맡겼을 정도로 더 악랄하게 변하며 온갖 악행을 저지르는데 혼신의 힘을 기울였어. 그러나 신기하게도 이러한 찌질한 행동이 팬들의 눈살을 찌푸리기는커녕 오히려 열광하며 평소에 레슬링에 관심이 없었던 사람들까지 이곳 WWE로 몰려들게 하였으니, 이러한 모습은 좀채 레슬링계에서 찾아볼 수 없었던 기이한 현상이었어. 더군다나 DX의 리더격인 현 챔피언 숀 마이클스와 빈스 회장이 짝짝꿍이 되어 이때의 스타 스티브 오스틴을 옥죄는 스토리는 과히 팬들의 손에 땀을 쥐게 만들었고, 이때 DX의 만행은 레슬링의 인기를 급상승시켰어. 이윽고 1998년 레슬매니아 14에 있을 챔피언십에 대비해 핵주먹 마이크 타이슨을 심판으로 영입하는 파격적인 일을 벌였으니 이를 본 팬들은 DX가 역시 DX였다는 당연한 반응이었어. 그러나 레슬매니아 당일 이때 오스틴의 회심의 기술인 스터너가 숀에게 작렬하면서 믿었던 타이슨까지 배신을 때리게 되었으니 이러한 DX의 몰락은 마치 예견된 수순이었는지도 모르겠어. 이후 숀 마이클스가 부상으로 잠시 은퇴를 한 1998년 이후에는 DX 2기가 시작되었고 엑스팍뿐만 아니라 로드독 빌리건 같은 역시나 똘끼다분한 레슬러로 멤버들을 채워줬으니 디제너레이션 X만의 특이한 이미지를 더욱 굳히며 오랜 명맥을 이어가게 되었어. WCW로 침공하는 퍼포먼스와 함께 WWE의 대표 스테이블로 자리를 잡게 되었고 이때 내노라 하는 네이션 오브 도미네이션이나 더락 같은 당대의 스타들과 대립각을 세우며 역시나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어. 더군다나 이때 스테파니 맥마흔이 아버지 빈스를 배신하며 DX에 들어가는 놀라운 일까지 벌어지며 팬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으니 이렇듯 괴상망측한 한 스테이블의 행보는 미국 레슬링의 판도를 쥐락펴락하고 있었어. 이후 2002년 숀 마이클스의 복귀 이후 다시 DX의 재결성이 이루어질지 팬들의 귀추가 주목되었지만 오히려 그들은 이내곧 원수처럼 처절한 경기만 벌였을 뿐 팬들의 희망은 한낱 꿈에 불과했어. 그러나 2005년 다시 복귀한 숀 마이클스와 빈스 일가의 대립이 시작되었고 트리플 H 또한 이때의 스타 존 시나에게 매번 패하는 등 점차 경기가 마음대로 풀리지 않았으니 팬들 사이에는 DX의 부활이 현실로 이루어질지 모른다는 작은 희망의 불씨가 생겨나기 시작했어. 그리고 어느 날 스피릿 스쿼드에게 일방적으로 내몰린 트리플 H와 숀이 서로를 구해주는 극적인 장면이 만들어지며 드디어 DX의 재결성이 현실화되는 믿지 못할 일이 벌어지고 말았어. 점점 레슬링을 잊혀가던 팬들까지 다시 안방으로 불러들였던 DX의 극적인 컴백이 이루어진 이후 역시나 각종 만행으로 빈스 부자를 농락하였고 이후 빈스 편에서 선 괴물 레슬러 우마가와 빅쇼를 맞상대하는 등 양대 스타가 다시 뭉친 이후의 행보는 그토록 바라던 DX의 모습이었어. 2006년에는 DX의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이때의 스타 에지 랜디 오턴과 정면 대결이 이루어졌고 서로 엎치락뒤치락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경기들이 나왔으니 시종일관 팬들의 손에 땀을 쥐게 한 디제너레이션 X. 그러나 이때 경기 중에 얻은 트리플 H의 부상은 잘 나가던 DX의 발목을 잡게 되었고 다시 한동안 숀 마이클스 혼자 남아 DX의 명맥을 이끌어가게 되었어. 2009년에는 다시 이들이 재결합하여 레슬링 2세들로 뭉친 레거시란 태그팀과 뜨거운 각축을 벌였고 이내 헬인어셀의 처참 경기에서 만나 엄청난 혈투까지 벌이며 처절한 대결을 이어나가게 되었어. 이후 2009년 TLC에는 크리스 제리코와 빅쇼가 뭉친 제리쇼를 상대로 태그팀 챔피언 벨트를 거머쥐며 다시금 왕좌에 올랐고 이후 레슬매니아 26에서 안타까운 숀 마이클스의 은퇴로 인해 불도저 같은 DX의 활동 또한 영원히 전설로 남게 되었어. 2012년 로 1000회 특집에 DX의 원조 멤버들인 숀 마이클스와 트리플 H가 링에 올랐고 이후 빌리건, 엑스팍, 로드독 등이 동시에 출연을 하며 팬들에게 뜨거운 환영을 받았던 디제너레이션 X. 2018년 WWE 크라운 주얼에서 파괴 형제와 맞붙어 백전노장들의 뜨거운 혈투 끝에 힘든 승리를 이끌어내며 아직도 녹슬지 않은 저력을 보여주었던 두 스타였어. 드디어 2019년 옛 멤버들과 WWE 명예의 전당에 올라 기쁨을 만끽하는 모습이었고 고인이 된 옛 멤버 차이나를 추모하는 시간 속에서 목이 메이며 울먹이는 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 2022년에는 옛 멤버들이 모두 나와 DX 창설 25주년을 자축하며 서로에게 장난을 치는 모습으로 지금까지의 추억들을 팬들과 나누며 간만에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 오랫동안 선역과 악역 간의 대결의 이야기는 어느새 팬들 사이에서 익숙해져 지루해져갈 시점이었고 자칫 잘못하면 레슬링계에 침체기가 올 수 있는 상황 속에서 혜성같이 등장한 한 스테이블의 탄생은 레슬링의 판도를 크게 바꾸고 말았어. DX의 출연으로 링 위의 스토리가 한층 풍부하게 되었음은 물론 여러 갈래로 이야기를 전개해 나갈 수 있는 시도가 이루어질 수 있었고 더 나아가 스티브 오스틴과 더락 같은 개성 만점인 스타들을 육성하는 토대가 되었으니 레슬링의 전성기 시대를 만들었다 평가할 수 있는 디제너레이션 X였어. 현재는 DX가 활동하는 모습을 볼 수는 없지만 우리는 아직도 그 무례하고 무례했던 한 호기로운 태그팀을 잊지 못하며 지금도 차세대 디제너레이션 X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어. 오늘은 레슬링 역사상 가장 똘끼가 충만했던 스테이블 디제너레이션 X에 대해서 알아봤어. 무더운 더위 형들도 건강 조심하고 다음에도 재미있는 레슬링 이야기를 들고 찾아올게. 그럼 다음 시간까지 바이바이.